중심이 직선 여기 위에 있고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. 원의 중심은 3, 4분면 위에 있대요. 여기에 있답니다. 그럼 이런 원이 되겠죠. A가 양수라고 해주면 요 좌표는 마이너스 A, 여기도 마이너스 A, 여기도 여기 접하니까 여기도 요 길이가 A가 되고 요 길이가 A니까요. 여기의 좌표는 요 좌표는 마이너스 A, 0이 되고요. 여기가 A만큼 내려갔으니까 0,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A의 제곱, y 플러스 A의 제곱은 A제곱. 이게 바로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면서 3, 4분면을 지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좌표를 여기다 대입할게요. 이 중심이 여기 위에 있으니까 이걸 대입해 보겠습니다. 중심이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예요. 마이너스 2A 플러스 5A는 6. 그러면 3A가 6이 돼서 A 값은 2가 나오겠네요. A가 2가 나오니까 원의 방 x, A에다가 2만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318번.